다음은 복부 운동입니다. 먼저 로망 chair sit-up을 보겠습니다. 로망 chair sit-up은 고난이도의 복부 운동으로서 상복부 발달의 최고의 운동입니다. 다음은 크런치입니다. 크런치는 허리에 부담을 주지 않고 복부를 발달시키는 데 최적의 운동으로서 상복부를 발달시킵니다. 다음은 reverse crunch입니다. Reverse crunch는 역시 허리에 부담을 주지 않고 복부를 발달시키는데 최적의 운동입니다. 다음은 side bend입니다. Side bend는 복부 양옆 왜곡사근을 발달시키는데 최적의 운동입니다.